진짜.
자, 거꾸로 보여줘야 되는 게 맞겠지? 응. 이거 있나요? 우진이 폴라 있나요? <laughs>
나 이거 말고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 하나 있습니다.
아 진짜? 아 이거는 근데 뭐 어디서 났는지 딱히 출처가 정확하진 않지. 이건 선물 받은 거라서.
음. 아.
이것도 기억나냐고 원어울 때.
아, 나 이거 있어.
그래서 이게 브리드 앨범 포카고, 너도 앨범 포카는 있지?
음. 그래, 당연히 있죠.
자랑해주세요 우진이도. <laughs>
어, 어디에 있을까?
뭔데 원어? <laughs>
이건가? 이렇게 두 개.
맞아. 브리드 앨범 포카? 이게 공방 포카?
아, 공방포카 한 장도 없어.
나 우진이 한 장 있어. 공방 포카는 다 있어 애들.
와.
이 그 팝업 굿즈 그 폰 케이스.
아, 맞아, 맞아. 폰케포카 너무 예뻤어.
아 맞아, 그거 있네. 그리고 이게 그 팝업에서 얼마 이상 사면 주는 투명 포카?
아, 이거 진짜, 이거 근데 너무 컬이 진짜 그냥 우리가 만든 <laughs>
어. 아 맞아. <laughs> 만들 수 있지만, 충분히 만들 수 있지만 그래도 이때 줄 서서 샀다고.
진짜.
그러니까 알지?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더웠는데 그때.
그리고 이게 팬, 팬, 일기 팬 키트?
아, 난 팬키트는 따로 보관해놨나 보다.
사진이네.
저 통에 그냥 그대로.
난 원래 그러다가 다 뺏어 우와.
응.
이거 뭐야.
이거 백 원이니까.
<laughs> 이거는 그 공방 엽서 두 장 다.
음, 아무것도 없어.
또 우진이 한 장 있는데. 이게 블포럽 공방인가? 맞네, 블포럽 공방이고 이게 무슨 삼성 갤럭시 노트 텐 에디션?
아, 그거 어떻게 샀어요?
어떻게든.
<laughs> 이거 우진이 그때 진짜 너무 비싸서.
<laughs> 음. 맞아. 근데 진짜 잘 안 팔아가지고 나도 한참 뒤에 구했었어.
응.
이거는 너랑 샀던 그 앨리트 증명사진.
진짜 집념이다.
이건 일기 증명사진. 이게 블포럽.
아,
이게 진짜 이 포카가 진짜 잘 안 나왔었었는데.
예쁘다. 제일 예쁘네.
응 맞아. 백 장 넘게 깠는데 나는 한 장도 안 나오고 내 친구가 한 장 나와가지고.
나 블포럽 아직 안 간 거 한 바구니 있는데, 한 바구니.
진짜? <laughs> 까자. 언박싱 찍으면 되겠네.
이런
<laughs> 이게 이천이십 년 시즌 그리팅.
음, 맞아.
그리고 앨리트 하복 동복.
아, 예뻤어. 음. 이게 거기서 나온 굿즈예요?
앨리트에서. 그러니까 애들만 주는 거야.
오.
그 응모할 수 있는, 어.
어, 산 애들?
그러니까 응모할 수 있는 거 자체가 그냥 애들이라서 애들한테 돈을 주고 할머니는 <laughs> 할머니가 돈 줄게. <laughs> 뭐 신예은 포카도 팔고 그러던데.
어,
이게 공식 이 기.
맞아.
이 기 학생증이고 이 기 포카고 이게 그 구하기 그렇게 어렵다는 우리 일 주년 팬미팅 포카인데 그 중에 이제 랜덤으로 홀로그램 삼만 원 주고 샀어.
아, 나 아까 있는 건 그거 아니죠?
어더라? 뭐 이게 레드고 화이트고 블루고 red white blue?
그 다음 버전.
일본 팬미팅 때 팔았던 거래.
음,
디비디 포카가 있는데 이게 없어 내가. 일본 디비디
음. 나 일본 갔었는데.
안 사왔잖아.
안 샀지.
그러니까. 근데 나도 알았으면 부탁을 했을 텐데 그때는 뭔가 이걸 사야 된다는 생각이 없었어.
우진이가 없었나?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는 브랜뉴에서 올려줬던 비비드 공방 포카.
이거 근데 비쌌어. 그래서 내가 살까 하다가 안 샀던 것 같아.
근데 포카 세트는 그렇게 많이 안 비쌌는데 뭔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솔직히 예쁘지가 않아서 <laughs> 나도 그래서 처음엔 배제하고 있었는데 점점 채우면 채울수록 얘네만 비어있는 거야.
아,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거는 돈 주고 샀는데 이것도 한 십만 원 썼음, 대장에.
음,
<laughs> 이거는 그거 타워레코드 한정판으로 나온 비비드 포카.
음.
이거는 브랜뉴에서 올려준 공방포카. 비대면이라서.
어떻게 뽑았어요? 그냥 개인?
우리 잘하잖아. <laughs> 잘하는 데서 뽑았지.
아, 진짜?
응. 뭐 몇 장씩 하면. 이건 비비드 컬렉션.
음.
이 비비드도 내가 뜯은 건 아니고 친구가 뜯어서 줬지. 보통 대위는 다 뺏어가니까 내가. 이게 코리아 뮤직 이 종. 이 미공포 전쟁이 이때부터 시작됐지.
아, 진짜 미공포 맞아. 그때는 좀 그래도 열심히 모았던 것 같아.
코리아 뮤직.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너도 거의 다 있었었는데 그때 막 물어봤을 때 언니 저 그거 대위 있는데 막 이랬잖아.
응.
이게 코리아 뮤직이고
왜냐면 내가 많이 넣었으니까.
이게 메이크스타. 어... <laughs> 어... <laughs> 뭐지? 얘 누구지?
뒤에 보면 있지 않아요?
아니 얘네 안 적혀있더라.
진짜?
어? 이거 하고 있는 게 메이크스타고. 아 여기 있네. 뮤직코리아.
어...
코리아 뮤직, 뮤직코리아, 메이크스타 일 차.
뭔데? <laughs>
이게 메이크스타 사 차? 근데 이게 일부러 V 버전대로 이쪽 V랑 이쪽 V대로 정렬해놓는데 이게 메이크스타 사 차고 이게 삼 차고 이게 이 차.
음. 아,
이게 그 멸치 포카 예뻐요. 짜빔? 이것도 뽑았어. 누가 스캔해서 올려줘가지고. 그리고 이 친구가 신나라 좋은 뮤직.
아,
거의 내 최애 포카 중에.
야무지게 모았다, 진짜.
응. 이게 살루트 에이알 포카고 이게 너가 있는 그거 콘서트 티켓!
응, 맞아.
티켓 포카가 있었고 뭐 이 홀로 아 이게 티켓 포카고 이게 홀로그램 세트구나.
음,
그리고 왜 팬미팅이 이제 나오지? 아무튼 식스센스 월드 투어 디비디, 디비디, 블루레이.
음,
그리고 이게 아까 홀로그램 포카랑 같이 있었던.
음.
얘네도 참 모으기 힘들었지. 응모 안 하고 나 살루트 때 응모 안 하고 오십 장 넘게 샀었거든. 근데 이 포카 안 나왔음.
미쳤다.
대회.
미쳤다.
그래서 이거 줍는 길로 아는 언니한테 받았잖아. <laughs> 딴 거는 진짜 많이, 난 살루트 때 우진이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저번에 경미 왔을 때 진짜 많이 가져갔는데 그냥 어디다 갖다 쓸라는지 몰라. 아무튼 살루트 앨범 포카. 그 미공포 지옥. 이게 더 헷갈림.
나 근데 살루트가 미공포 더 많은 것 같아.
그래? 마, 막 했었어 그때도 응모? 받아서? 이게 브랜뉴 미공포고,
그리고 내 다른 언니들이 응모 많이 했어가지고.
음 이게 브랜뉴 미공포고 이게 예스이십사 일 차.
응.
그리고 이게 마뮤테. 마뮤테가 진짜 구하기 힘들었는데. 이게 지마켓.
예쁘다.
지마켓 우진이 있나? 이게 뮤직코리아.
음,
그리고 이게 메이크스타 일 차. 이게 내가 당첨됐던 인터파크.
음.
<laughs> 이게 비트로드. 우리 진짜 많이 했다 살루트 때.
진짜.
이게 어딨냐?
이게 메이크스타 사 차네. 사 차고 예스이십사 이 차.
음, 음,
이거 외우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야. <laughs>
그럴 것 같아.
원노 이 그대로. 아, 뮤직, 아, 디엠씨 뮤직.
디엠씨 나 너무 좋아해, 진짜. 디엠씨 우진이도
맞네!
진짜 많아요.
오, 오, 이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앞에, 앞에. 이거, 이거, 이거.
이것도 예쁘고, 나는 근데
이거? 이게 디엠씨야?
아니 아니야. 우진이 디엠씨 아까 거기에 있는 것 같은데.
디엠씨 이렇게. 아, 그래? 어, 대휘야, 진짜.
그, 그
이게 하트렉스. 이게 케이엠 팝스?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데서 다 했네. 케이엠 팝스고 뭐 비트로드고 뭐.
응.
이게 뮤직아트. 하.
나도 오늘 다 넣어놔야겠다.
그리고 이게 엠케이엠 미디어. 그런 거 들어봤어? <laughs> 나 올렸어.
엠케이 미디어도 맞아. 우진이도 포카 예뻤는데.
이때 진짜 포카 휘몰아쳐가지고 내가 이거 일본에 계시는 분한테 부탁해가지고 받은 건데 이게 일본 팬클럽 사진이고 엠디에이에스에이치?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없어.
뭐야?
근데 이, 이게 이 사진이란 말이야. 그래서 남이 찍어준 사진이라서 셀카가 아니라서 안 가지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되니까 갖고 싶네.
아,
에이치엠브이는 일본에 있는 친구가 가지고 있는데 아직 배송을 안 해줬어.
와, 미쳤다.
미쳤다리. 이거는 타워레코드 특전. 이렇게 세 개. 체키까지.
뭐야? 뭔데 그거까지 줬어요?
이게, 이게 폴라인데 복사 폴라 있잖아. 그 이걸 체키라고 하더라고, 일본에서.
아, 아,
뭐 두 장 사면 한 장을 준대, 앨범 두 장 사면. 그래서 앨범 두 장 사서 특전 대위로 하고 이렇게 해서 받았는데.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그거다. 이것도 공카에 올려줬던 거.
음.
온라인 포카. 그리고 제주도 포토북.
아, 나 제주도 포토북 없어.
이것도 진짜 이쁘잖아, 애들 다. 진짜?
응.
어, 집에 있나? 모르겠네. 이게 이십일 년 시즌 그리팅.
이십일.
이거는 어뉴복.
아, 이쁘다.
엽서. 이것도 뭐지? 이번에도 열 몇 장? 한 스무 장 가까이 깠는데 대위가 안 나와가지고 아는 언니한테 받기로 했어. 아직 이거 두 장뿐이야. 앨범 포칸. 이제 유니 포칸 다 있어 근데.
나 포카 한 장도 없어.
여기가 휘용, 여기가 드헤즈, 그리고 이게 예스이십사 홀로그램. 홀로그램끼리 깔맞춰 놓는다고. 이게 메이크스타 이 차 홀로그램.
나 이번 거 진짜 하나도 없어.
그리고 여기가 캔들즈.
아, 아, 머리.
<laughs>
<laughs> 우리 아기 모자이크 해주세요. 미안, 우진아, 너의 취향인데 그래. 너 취향 존중한다.
이게 메이크스타 일 차. 이것도 아는 언니 응모해서 받았었고. 어, 이게 오티케이 뮤직. 한 장 사면 두 장 주는 거였거든?
뭐야?
그래, 두 장을 샀어. 네 장을 받으려고. 근데 우진이만 세 장.
<gasps> 와, 우리 서로 배송지를 바꿔서 결제하자.
<laughs> 그니까. 아니, 서로 결제해서 그냥 바꾸는 거야.
<laughs> 좋은데?
안 뜯고.
좋은데?
<laughs> 이게, 이것도 진짜 구하기 힘들었는데. 이게 마뮤텐가?
아, 이게 마뮤테구나. 마뮤테 진짜 매물 없어가지고 이게 내가 샀어야 되는데 놓쳐가지고 엄청 힘들게 구했고 마뮤테.
음. 아, 진짜 사랑이다. 난 사실 종이에 별로 욕심이 없어.
맞아. 브랜뉴샵.
있으면 좋긴 하지만.
나도 안 그랬었는데 이게 비대면이다 보니까 참 사람이.
스타들.
이게 비트로드. 이것도 비트로드도 있고.
예쁘다.
응.
이거 뭐야? 이것도 예쁜데.
이게 예스 아닌데? 어, 예스 이십사 일반 포카. 아까 앞에 건 홀로그램 포카였고.
음.
그리고 이게 디엠씨 뮤직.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얘가 왔는데 이게 에버라인인가?
에버라인 맞아. 마지막쯤이었다.
맞아, 이게 에버라인이고 이게 메이크스타 사 차, 삼 차, 삼 차 마지막.
음.
에, 이게 제일 마지막으로 하고 이거 세 개가 공방 포카.
어, 이거, 이 홀로그램 예쁘다.
이거 우진이도 되게 비-, 이런 배경에서 비슷하게 찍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없어.
이거는 공카에 올려줬던 공방 포카.
없어.
어, 끝났나? 응, 일본 포카가 없어.
나 공방포카 올려준 것도 하나도 안 뽑았는데.
<laughs> 그거 한꺼번에 뽑, 나 근데 이번에 좀 많이 올려줘서 나 애들 거 다 뽑아가지고 열두 장? 스물네 장에 한 세트더라고 뽑는 게. 친구랑 같이 뽑았어.
어, 정성이야, 정성.
그런 거 <laughs> 가지고 싶으면 내기에 같이 뽑자.
좋아요.
이거는 못 구한 일본 포카, 언니로 포카. 양도해주실 분 샀습니다. <laughs> 돈은 언제나 <laughs> 준비 중이고 이게 브랜뉴 특전이었던 거.
아, 이쁘다.
이상한 자꾸 이런 걸 만들어서 자꾸 넣을 만한 크기가 맞는 게 없어가지고 애매하게.
근데. 아, 괜찮네. 그래도 이렇게 넣으니까. 어, 근데 이거, 이거 에스, 이거 예스이십사.
이건 뭐였지? 예스이십사였나? 응.
그, 내가 아까 여러 명 다 준 거, 그게 이거.
엽서, 투명 엽서. 어, 어 인터파크일걸 그거? 나, 나, 내가 당첨됐었거든 그거는. 아무튼 그렇고 여기는 그냥 번외로 <laughs> 대휘의 과거래요.
귀여워. 아니, 옛날 포카 왜 이렇게 컸어?
그러니까 좀 크지? 그 얘네가 좀 이, 이상하게 크게 만들어놨다니까.
진짜 근데 겨우 들어오는 방.
여기도 그러네. 아 귀여워 이거.
귀엽죠?
응.
나 진짜 이 서머 팝업 때 너무 후회.
<laughs> 응.
근데 나 이것도 좋아했거든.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지금 생각하면.
이것도 렌즈 나인까지. 끝. 이제 이거를 마법진처럼 펼쳐볼까?
펼쳐봅시다.
시간이 되려나? 두 시 십칠 분인데?
에, 괜찮아?
Let's go! 네, 아, 일단 오랜만에 다 같이 함께 브이라이브 시작하는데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어, 이렇게 다 같이는 Oh my god, 너무 오랜만. 네, 다 같이는 또 되게 오랜만에 모인 것 같아요. 단체 브이라이브는. 근데 저희가 또 단체 브이라이브 이렇게 모인, 모인 이유가 있죠. 그죠?
동현이 스티브 잡스 같아.
이런 거 제가 아는 사람.
<laughs>
뭐나요? 아, 무슨 날이야, 무슨 날이야? 아,
오, 신났어.
그러니까. 우리 집 아들이 늘 보신 거죠?
하얀 날이에요. 네. 그거 누구한테 주고.
남자가 여자한테 사랑을 아.
근데 언니 말.
아, 나 이걸 진짜 현장에서 봤으면.
현실은 집에서 포카 만들며 봐야 된다니.
나 어제 여기부터 울었어.
<laughs> 이게 마지막 라비앙 로즈야?
응.
아 미친.
너무 행복했는데 갑자기 뭔가 누가 현실로 막 내쫓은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오늘 콘서트를 생각하면서 저 스스로를 되게 달래고 나오려는 눈물을 참으면서 열심히 여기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우리 매니저님들을 포함한 우리 회사 스태프분들 감사드립니다.
울지마 울지마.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저희 마지막 모습을 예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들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언니들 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음,
아이고 어떡해.
그리고 음, 또, 음, 또 연습생 때부터 위즈원한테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아이.
오늘 어떤 마음으로 콘서트를 봤을지 음, 지금 혹시 울고 있는 건 아닐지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너무 많은데요. 음,
아이고 우리 애기.
지난 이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를 누구보다 열심히 응원해준 위즈원인 만큼 어쩌면 저희보다 더 마음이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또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아니 왜 미안해. 아 나 진짜.
저는 앞으로도 지금보다 훨씬 더 멋있는 사람이자 가수로서 성장을 해나갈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고마웠고요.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해 유진아.
안녕.
<laughs> 봐봐요.
더워.
진짜 창문 열자.
어, 열려있는 거 아니었어?
근데 이게 커튼이 막혀있으면.
아 어떡해 얘들아 안녕.
아, 저거 왜 이렇게 저렇게 슬프게 찍었어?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 뒤돌고 있다가 끝나고 보여주는 게 너무 슬퍼. 아.
진짜 너무해. 이렇게 끝이야?